안녕하십니까. 이번 학기 여러분과 함께 정보통신 기초수학을 함께 공부하게 될 김진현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영어로 Fundamental Mathematics for Information Communication Network and AI라고 정보통신 기초수학을 영어로 길게 풀어놓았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실제로 여러분께서 이번 학기 배우게 될 수학은 실제로 정보통신이나 컴퓨터 사이언스 그리고 요즘 한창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을 배우는 데 있어서 필요로 한 수학적인 소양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학수 번호는 FIA 00018이고요. 수업 시간은 월요일 1교시와 수요일 2, 3교시가 될 것입니다. 수업 시간에도 많은 질문을 받을 수 있지만 시간 관계상 제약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상담 시간이 예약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이메일이나 우리가 앞으로 사용하게 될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약속을 정하시면 제가 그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의 질문이라든가 개인적인 상담을 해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머물고 있는 곳은 해양과학관 804호이고요. 저와 함께 일하게 될 학생은 김지연 학생입니다. 815호에서 머물고 있고요. 이 학생은 다음 학기에 이제 실제로 석사 과정에 입학할 학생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선배로서 많은 경험을 전달해 줄 수 있고요. 또 여러분의 숙제라든가 아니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때 여러분께서 모르는 문제들을 이 학생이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클래스를 위해서 홈페이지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보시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여러분께서 이 클래스를 위해서 마련된 홈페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맨 첫 홈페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 클래스에서 배우게 될 introduction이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우게 될 교재 등등이 나와 있고요. 어떻게 성적이 매겨지는지를 보여줄 수 있고요. 또 Lectures에 들어가시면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될 여러 가지 교과 과정들이 있고 여기에 슬라이드가 업로드 될 것입니다. 또 비디오가 필요하면 이곳에 여러분께서 링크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온라인 소통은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할 것입니다. 여기에 수업 material이 올라가지는 않겠지만 여러분의 질문이라든가 공지사항이 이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업로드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숙제 역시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제출하게 될 숙제는 두 가지 형태입니다. 하나는 문제풀이가 있겠고요. 하나는 컴퓨터로 활용한 프로그래밍이 되겠습니다. 그 모든 것은 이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제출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클래스를 마치신 후에 구글 클래스룸 이 주소를 사용하셔서 이 비밀번호를 사용하시면 우리의 구글 클래스룸, 그러니까 정보통신 기초 수학을 위해 마련된 구글 클래스룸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수업이 끝나면 즉시 여러분께서 여기에 가입을 하셔야만 앞으로 이 클래스룸에서 제공될 모든 공지사항을 받아보실 수 있고 숙제라든가 각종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학기 우리가 사용하게 될 교재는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알기 쉽게 풀어쓴 기초공학 수학이고요. 생명출판사에서 출판되었습니다. 부교재로서는 최신 미적분학 제임스 스튜어트 책인데 이것은 여러분께서 아마 인터넷에서 PDF 파일로 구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아쉽게도 한글이 아니라 영어로 되어 있지만 제가 본 미적분학 책 중에서는 가장 쉽게 쓰여 있고 또 실용적으로 쓰여 있습니다. 사실 미적분학이라 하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경제학이라든가 컴퓨터 사이언스, 특히 요즘 한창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 그 AI에서도 이 미적분학이 아주 핵심 수학적인 기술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내가 수학이 좀 부족하다, 아니면 수학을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최신 미적분학을 사셔서 한번 쭉 처음부터 끝까지 풀어보시고 또 시간 날 때 연습 문제를 충분히 푸신다면 아마 여러분께서 실제 수학에 대한 기본적인 이 내공을 기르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제가 사용해야 될 책은 인공지능을 위한 수학이라는 프리텍에서 나온 책인데 이 책에서는 기본적으로 인공지능에서 사용되는 수학, 이를테면 통계학이라든가 또 행렬, 또 선형대수 등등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AI를 좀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 책을 사서 한번 보시기를 권면드리는 바입니다. 그 외로 연습 문제라든가 또 여러분께서 꼭 읽어보셔야 할 것들은 제가 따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적 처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과제가 30%이고요. 중간과 기말이 약 30%, 출석이 10%가 되겠습니다. 과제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하나는 연습 문제 풀이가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 프로그래밍 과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연습 풀이 과제는 사진으로 캡처해서 구글 클래스룸에 올리셔야 하고요. 프로그래밍 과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께서 아나콘다라는 그리고 주피터라는 툴을 사용하는데 프로그램 각 라인당 주석을 달아서 최소 한 라인당 한 줄의 이상의 주석을 달아서 설명을 달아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과제를 카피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적발 시 10% 감점이 되고요. 전체 과제 점수의 10% 감점이 되고요. 그래서 따라서 세 번 카피 적발 시 과제 점수는 제로가 되겠습니다. 출석이 약 10%가 전체 성적에서 차지하고 있는데 1회 지각당 1% 감점이 있고요. 5회 지각 시 10% 모두 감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7번 결석할 경우 시수미달로 F를 드릴 수밖에 없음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강의 스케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학기는 파이썬 프로그래밍이 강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왜 강의에 파이썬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는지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와 첫 번째 주와 두 번째 주는 한 두 번, 두 개. 강의 스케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학기 강의에는 기본적으로 파이썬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왜 강의에 파이썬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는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두 주는 파이썬 프로그래밍에 집중할 것이고요. 세 번째 주부터 실제로 우리 교재를 공부할 것입니다. 실수와 복소수, 함수, 역함수, 사각함수는 우리가 한 주 동안 좀 더 밀도 있게 공부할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두 주는 극한과 연속성에 대해서 공부할 것입니다. 중간고사 이후에 미분, 적분, 그리고 행렬식을 공부할 것이고요. 특히 AI를 공부하시는 분이라면 미분과 행렬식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리 과제와 실습에 대해서 계획을 세워 놓았는데요. 각 챕터가 끝나면 여러분께서 우리 교재에 있는 연습 문제를 풀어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파이썬 함수 연습이라든가 극한을 구하는 프로그램 과제가 출제될 것이고요. 또 미분을 구하는 프로그램 과제, 적분을 구하는 프로그램 과제 역시 여러분께서 수행하셔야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매트릭스를 계산하는 프로그램 과제가 있을 것인데 물론 NumPy와 같은 함수를 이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매트릭스에 대한 컨셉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프로그램 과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자, 수학을 왜 배우는가? 그동안에 여러분께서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초등학교에서도 6년간 수학을 배우셨는데 왜 수학을 배워야 할까요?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다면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실세계에 있는 어떠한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얻기 위해서 수학을 사용하신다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학적인 증명 방법을 공부를 해왔죠. 여러분께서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쭉 그 equal을 사용하시면서 한 줄 한 줄 풀어나가시는데 사실 그것이 모두 수학적인 증명 방법입니다. 그 외로 논리 쪽에서 어떠한 수학적인 증명 방법이 있는데 논리학에 기초한 그건 역시 여러분께서 아마 배우시면 더 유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어떤 말을 할 때 그런 말을 논리적으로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논리에서 사용되는 수학적인 증명 방법을 사용하실 필요가 있죠. 그 외로 뭐 실수나 유리수, 무리수, 복소수, 집합, 함수, 미적분, 통계, 행렬, 이산수학 이 모든 것이 사실 수학에 포함되어 있는 부류입니다. 왜 수학적인 모델을 사용할까요? 자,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우리는 실세계의 문제를 이해해 보고자 합니다. 그 실세계에 있는 문제를 수학적인 모델로 모델링을 하죠. 특히 여러분께서 여러 가지 수학적인 기호, 뭐 integral이나 미분 기호, 적분 기호, 혹은 뭐 알파벳 숫자, 또 플러스, 마이너스, 나누기, 곱하기, 혹은 루트, 굉장히 많은 수학적인 기호를 사용하여서 실세계 문제를 수학적인 모델로 모델링을 합니다. 왜 수학적인 모델로 모델링 하는가라는 것은요, 답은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수학적인 추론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한 3000년 정도 사람들은 역사를 발전시키면서 수학적인 다양한 추론 방법을 개발해 왔습니다. 이 추론 방법을 이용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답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많은 법칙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또는 예측하기 위해서 이러한 수학적 추론 방법을 개발해 왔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은 수학적인 추론 방법과 결론을 통해서 실세계의 해결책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실세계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데 수학적인 모델에 집어넣어서 수학적인 추론 방법을 통한다면 실세계에서 발견할 수 있는, 또 실세계에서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예상치 혹은 해결 솔루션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은 알파고라는 그러한 AI, 사실은 알파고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알파고는 기본적으로 바둑을 두기 위한 딥러닝 기술을 이용한 AI입니다. AI는 사실은요, 딥러닝 기술 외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알파고는 딥러닝 기술을 이용한 AI입니다. 이 알파고는 우리의 머리를 아주 잘 모델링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머리는 뉴런이라는 뇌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뉴런은 이 알파고 내에서는 neural network라는 아주 유사한 형태의 data structure로 만들어져 있고, 이 뉴런을 모델링한 neural network는 사실은 실제로 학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neural network와 또 기본적으로 학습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 알파고를 바둑을 잘 배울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우리의 머리를 알파고가 모델링한, 수학적인 모델링한 것이고요. 또 학습을 통해서 또 바둑의 기본적인 원리를 통해서 수학적인 추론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사람과 바둑을 두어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게 한 것이 바로 알파고입니다. 이렇듯 수학적인 모델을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단순하면서도 또 많은 사람들에게 부정할 수 없는 해답에 대한 힌트를 제공해 줍니다. 사실 수학적인 모델로 모델링을 하고 추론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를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앞으로라도 수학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셔서 또 수학적인 많은 모델을 익혀두시고 또 추론 방법을 익혀두신다면 사회에 나가서 또 사는 동안 내내 많은 문제를 좀 더 논리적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수긍할 수 있도록 해결할 것입니다. 특히 우리 과는 수학과 많은 관련이 있는데요. 우리 과가 정보통신공학과이죠. 정보통신 쪽, 네트워크 쪽, 또 wireless 네트워크 쪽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complex number, 복소수가 기본입니다. 그리고 사각함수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반복적인 어떤 사이클 행위, 이를테면 주파수 변이라든가 어떤 주파수 변조 등등을 표현할 수 있고요. 또 우리 과에서 또 배우는 것이 소프트웨어 컴퓨터 사이언스입니다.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mathematics, discrete mathematics가 매우 필요한데 이 이산수학은 기본적으로 computation model에 대한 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또 AI에서는 기본적으로 computation model을 이해해야 되고요. 또 AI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미분이라든가 혹은 적분 혹은 매트릭스 행렬을 공부해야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행렬을 공부했는데 요즘 고등학생들은 행렬을 배우지 않는다고 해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AI를 공부하고 싶다고 하시면 반드시 이 매트릭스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또한 통계학 역시 이 AI의 기본적인 수학적인 배경 중에 하나입니다. 이 클래스에서 여러분께서 계속 스스로에게 해보셔야 할 여러 가지 질문들을 제가 요약해 놨습니다. 우선 왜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여러분께서 학습해 오신 방법들은 문제를 풀고 또 그 문제를 빨리 풀고 많이 풀고 에 관심을 기울이셨다면 앞으로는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도대체 이 문제는 어디서 왔지? 또 만약에 해결책이 이렇다면 왜 이렇게 해결책이 돼야지 끊임없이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수학에 흥미를 잃는 이유는 대부분 이것이 왜 존재하는지, 또 어디서 나왔는지, 또 해결책이 반드시 왜 이렇게 돼야 되는지 단지 주입식으로 암기식으로 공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 왜라는 질문에 많은 시간을 바치시면 훨씬 재미있게 공부하실 수 있고 또 훨씬 융통성 있고 또 능률적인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왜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하나 얻기 시작하면 이제 풀이도 훨씬 빨라지고 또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어떤 수학적인 모델을 이제 배우시게 된다면 도대체 이 수학적인 모델이 말하는 진리가 무엇인지, 도대체 어떤 진리를 말하기 위해서 이 수학적인 모델이 나왔는지를 계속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께서 배우신 솔루션 외에 다른 솔루션을 혹은 더 나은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께서는 그동안에 배우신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이미 존재해 왔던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풀면 돼 라고 그런 것들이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더 좋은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노력해 보세요. 사실은 세상에는요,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만 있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답은 하나 있을 수 있지만 그 답을 찾기 위한 많은 방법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혹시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인가 한번 찾아보세요. 특히 여러분, 컴퓨터로 어떤 문제를 풀려면 사실은 여러분이 이렇게 수학적인 방법으로 혹은 수학적인 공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께서 아주 쉬운 인수분해 역시 컴퓨터가 풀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메모리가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여러분께서 한 번에 이해하는, 한 번에 생각나는 어떠한 그 인수분해 공식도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try 해보고 답을 맞춰보고 시도해보고 어떤 서칭 프로그래밍이라 다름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간과 메모리가 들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사실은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여러분께서 수학에서 아, 이렇게 풀어왔던 것을 프로그래밍 이렇게 풀다는 것을 배우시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더 나은 솔루션, 더 좋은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바치신다면 수학에 대한 많은 이해, 또 그것을 활용하실 수 있는 어떠한 능력을 배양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한 가지 homework를 드리는데요. 그것은 뭔가 하면 구글 클래스룸을 여셔서 여러분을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코드로 등록하시면 되겠고, 여러분께서 등록하시면 제가 허락을 할 것이고, 그 이후에 여러분께서 실제 구글 클래스룸 멤버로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여러 공지사항도 얻으실 것이고 숙제도 제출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에 등록하시면 오늘의 클래스의 수업 출석이 인정될 것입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수업을 듣고 즉시 구글 클래스룸에 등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정보통신 기초 수학 첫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